솔직히 얘기할게요. 용진이 형님도 이거 먹었으면 좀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번 사 부에서는 완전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 맥주, 또 이런 거 어디서 보겠습니까? 제 유튜브에서밖에 못 보죠? 이번에 소개해드릴 두 가지 맥주는 바로 SSG 랜더스 라거랑 슈퍼스타즈 페일에일 두 가지입니다. 그 에스케이 와이번즈에서 신세계 랜더스로 바뀌었잖아요. 또 이제 이 정용진 부회장님 같은 경우는 술을 굉장히 좋아하세요. 그래가지고 야구단도 인수하다 보니까 또 좋아하시는 술로 좀 표현을 하고 싶어서인지 맥주를 이렇게 내놓게 되었어요. 하나는 SSG 랜더스 라거고요. 하나는 옛날 그 인천 연고였던 야구팀인 삼미 슈퍼스타즈 정신을 리스펙한다는 느낌으로 만들어진 페일에일입니다. 저는 스포츠 구단과의 맥주와의 협업, 전 정말 정말 좋게 봐요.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, 결국 스포츠도 그렇고 크래프트 맥주도 그렇고 이 로컬성이 굉장히 중요해요. 로컬성. 이 겹치는 그거를 딱 맥주로 다 살렸다. 어, 이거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약간 아쉬운 거는 인천에 있는 브루어리로 했으면 더 어땠을까 아, 생각은 들기는 해요. 그래도 뭐 크래프트 브루어스 그 어소시 뭐더라? 그 있잖아요, 개 같은 것들 최근에 그 양맥주 만들고 한데 거기 아닌 거면 솔직히 섰냐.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스럽다 라고 일단 얘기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라거랑 페일에일이면 솔직히 삼척동자라 뭘 먼저 먹어야 될지 알 거예요. 맛이 약한 랜더스 먼저 먹겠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플레이그라운드라고 하는 저기 일산 쪽에 위치한 브루어리고요. 제가 가장 최근에 올린 영상인 슈퍼스윙 라거를 만든 브루어리이기도 해요. 도수는 사 점 오 도고요. 특별히 눈에 띄는 거 안 들어갔네요. 일단 플레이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좀 기교를 부리는 브루어리군요. 일반적인 라거는 절대 아닐 것 같고 아마 그런 홉의 느낌을 잘 살린, 오히려 제가 최근에 먹은 슈퍼스윙 라거와 비슷한 느낌의 라거가 아닐까 일단 추측해봅니다. 어... 어우, 엄청 호피하다. 근데 그러면서 약간 조금 구수한 느낌이 있긴 하네요. 그 홉전내가 살짝 있긴 한데 이 정도는 전 약간 좀 봐주고 싶긴 해요. 어, 최고는 아니지만 나쁘진 않다. 먹어볼게요. 어우 씨, 왜 이렇게 구수하냐? 부드럽고 짜릿한 맛이라고 하는데 조금 아쉽긴 해요. 어, 캔 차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엊그제 먹은 슈퍼스윙 라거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똑같은 레시피일 수도 있고 처음 먹었을 때 느낌이 인상이 좀 비슷하네.
플레이그라운드 뭐랄까, 어떨 땐 참 잘하고 어떨 땐 참 못하고 그런 브루어리인 것 같아요. 어. 분명 포텐셜은 느껴지는데 편차가 심하달까? 뭐 원래 크래프트 맥주 브루어리라는 게 퀄리티 컨트롤, 그러니까 일정한 퀄리티의 맥주를 만들어내는 거를 잘하진 않거든요. 미국 최고의 브루어리도 마-, 만들 때마다 맛이 달라요. 근데 다른 방향으로 맛있으면 돼요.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래가지고 좋았는데 그 다음 배치는 요래서 좋네, 그러면 괜찮은 건데 플레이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맛있거나 맛없거나가 되게 심해져요. <laughs> 좀 매번 이 플레이그라운드 맥주를 먹을 때는 좀 로또를 돌리는 기분인 것 같아. 이번에는 맛있을까? 또르릉! 맛있는 거. 오케이, 맛있네. 근데 이번에는 도르륵 했는데 맛없는 게 나왔어요. 근데 랜더스 맛있다는 평도 들었거든요. 내가 집은 이게 상태가 별로일 수도 있어요. 비록 칠월 이십일 캔입이거든요. 만든 지 사 일밖에 안 된 맥주이지만 그 사 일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아무도 모르죠. 이거를 판 곳에서 아기를 가지고 그 받자마자 사 일 동안 완전 땡볕에다가 내놓고 제가 딱 들어오니까 냉장고에 넣어놨을 수도 있어요. 음, 그럴 수 있어. 그래서 맥주라는 거는 먹을 때마다 달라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맥주를 먹고 별로다, 절대 먹지 마라, 쓰레기 맥주다 라고는 안 할게요. <laughs> 그, 그럴 정도도 아니고. 근데 지금 먹는 딱 퀄리티 기준으로만 얘기하자면 라벨 one tool. 근데 그거면 된 거 아니나 생각해요. 스포츠단과 맥주의 협업, 국내에서는 진짜 보기 힘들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은 좋게 봐주고 싶어요. 일단은 솔직히 얘기할게요. 용진 형님도 이거 먹었으면 좀 별로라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슈퍼스타즈 페일 에일 어떨지. 페일 에일 같은 경우는 도수가 낮은 아이피에이인데 뭐 페일 에일 같은 경우는 또 맛으로만 판단할 수밖에 없죠. 먹어보겠습니다. 어우, 탄산이 되게 세다. 어, 건조 오렌지 분말이 들어갔네? 언급 안 했어 이런 거. 플레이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조금 클래식한 맥주를 많이 만들죠. 색깔도 보시면 굉장히 클래식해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 카브루, 아, 풀거 아니구나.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어, 카브루구나, 카브루, 카브루구나, 카브루구나. 구미호 생각나더라. 구미호 외관이네 이거. 일반적인 페일 에일층 어두운 색을 띠고 있어요. 이런 어두운 색의 페일 에일은 좀 옛날 브루어리들이 많이 하는데 아무래도 카브루도 조금 근본이 있는 브루어리다 보니까 손에 익은 대로 좀 더 옛날 느낌으로 만든 게 아닌가 싶어요. 근데 일반적이었으면 조금 별로였다라고도 할 수 있는 외관인데 컨셉이 삼미 슈퍼스타즈 컨셉이잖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. 이 올드한 컨셉과. 어우, 색 좋다. 오, 되게 malty하네. 이 캐러멜 몰트 맛 되게 세다. 일반적인 페일 에일이랑 많이 다, 다르네요. 어떤 느낌이냐면 구수한 느낌이 꽤나 살아있고 쓴맛은 약해요. 향은 아이피에이 느낌이 강하진 않은데 홉 느낌 어느 정도 적당히 잘 살아있어요. 오렌지 분말은 향에서는 좀 홉이랑 섞여 있어서 그걸 잘 모르겠고, 맛이 굉장히 구수해. 고소하다 해야 될게요. 앞서 맛이 랜더스는 좀 구수한 거지. 얘는 좀 더 달콤하고 그 맥주 끝에 기분 나쁘게 남는 구수함이 아니고 그 맥아를 볶아서 좀 더 근본 있는 구, 고소함이 남아요. 그래가지고 훨씬 나아요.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그 구미호 아이피에이 있잖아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 구미호 아이피에이를 순한 맛으로 만들었어. 순한 맛 버전. 머릿속으로 딱 그 갑니다. 정용진 이제 부회장님이 아, 그 구미호 아이피에이 맛있긴 하던데 대중들한테는 조금 과할 수 있으니까 조금만 약하게 만들어보는 거 어때요? 오케이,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이런 스토리로 만들어진 게 아닐까라는 좀 추측이 들 정도로 전반적인 캐릭터는 비슷한데 쓴맛이나 홉의 캐릭터는 완전 순한 맛이 됐, 됐어요. 괜찮다라고 하기에는 또 조금 아쉬운 건 이제 구미호 같은 경우는 이런 단맛이 있어도 되, 되는 이유는 그만큼 호피하고 그만큼 쓰고 그만큼 향이 강렬하니까 그 강한 맛이 매력인 건데 얘는 그 고양이한테 호랑이의 털만 붙여놓은 느낌? 호랑이의 발톱도 있고 그 칼 이것도 있고 한데 다 빼놓고 그냥 고양이에다가 딱 그 무늬만 붙여놓은 느낌? 근데 그건 또 귀엽죠? 얘는 별로 귀엽진 않다는 거. 근데 그래도 훨 낫다. 아, 나쁘지 않네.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신세계 측과 콜라보한 두 가지 맥주 먹어봤습니다. 계속 얘기하지만 저는 이렇게 야구장과 콜라보한 맥주 전 너무 재밌고 멋지다 생각해요. 분명 퀄리티 조금 아쉽기는 해. 아, 또 제가 욕심쟁이잖아요. 잘하면 잘할수록 채찍질하게 되냐, 되다 보니까 좀 아쉽기는 한데 플레이그라운드도 분명 고점이 있는 회사고 카브루도 구미호 아이피에이를 좀 더 순한 맛으로 해석한 것 같아가지고 둘 다 만족스러웠습니다. 제가 제일 기대하는 거는 다른 야구팀들도 어? 우리도 한번 이런 거 한번 해보자. 예를 들어 수원 케이티면 펀더멘탈이랑 같이 이렇게 뭐 해본다던가 삼성이면 대도랑 하던가 이런 식으로 로컬 브루어리들과 협업하면서 이런 문화가 좀 더 많이 퍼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코로나가 끝나면 그 야구장 가면 그 등에다가 막 맥주 들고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이 맥스나 카스나 테라가 아닌 유로 맥주들을 막 아이피에이를 나눠주고 이러면 어떨까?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미래인데 그 첫 단추는 이 신세계가 끼워졌다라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슈퍼스타즈가 좀 더 좋아하는데 랜더스도 좋아하실 분이 더 계실 것 같긴 해요. 또 플레이그라운드 특성상 다음 배치도 다를지도 모른다. 근데 일단 둘 다 성향이 비슷하면서 달라가지고 잘 만든 것 같아요. 잘 되면 나중에 스타우트도 하고 뭐 밀맥주도 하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는 지금 이마트 이십사에서 저는 사왔는데 또 다른 데서 팔 수 있을 거니까 보이게 되면 또 말씀드릴게요. 영상은 여기까지.